온라인 스타트 경주 제십오 경주가 출발했습니다. 온라인 스타트 경주 제십오 경주 조규태, 김효년, 박정아, 최진엽, 우진수, 구현구 선수가 출전했습니다. 초반 앞서가는 선수는 이 번 김효년 선수가 초반 앞서갑니다. 이번에 김효년 선수가 가장 먼저 일 턴 마크를 통과, 뒤쪽에 다섯 명의 선수들도 턴 마크를 통과합니다. 이 번 뒤쪽으로 올라오는 선수 사 번, 일 번, 오 번, 뒤쪽으로 삼 번과 육 번입니다. 이, 삼 위권 싸움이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그 앞쪽에 이번에 김효년은 격차를 조금 많이 벌려놓은 채 이제 턴마크를 돌고 있습니다. 턴마크 돌고 있는 이 번 김효년, 그 뒤쪽으로 이, 삼 위권 싸움. 오 번의 우진수, 오 번의 우진수 선수가 대열 두 번째 자리를 차지합니다. 오 번 뒤쪽으로 일 번, 그리고 안쪽에 삼 번과 육 번, 바깥쪽으로 사 번이 따라가고 있는 상황. 이 번, 오 번, 일 번, 이 번, 오 번, 일 번 순입니다. 이제 턴마크를 다시 통과. 이 번 뒤쪽으로 오 번입니다. 이 번과 오 번, 그 뒤쪽으로 일 번 조규태, 이 번, 오 번, 일 번 순, 뒤쪽으로 육 번, 삼 번, 사 번이 뒤쪽에서 경주를 펼쳐갑니다. 이 번과 오 번의 격차가 조금 많이 벌어졌습니다. 선두인 이 번의 김효년 선수는 온라인 스타트 타임 그리고 소, 소개양주 타임까지 모두 앞섰던 선수입니다. 이 번, 오 번 그리고 뒤쪽으로 일 번 순으로 마지막 턴마크 돕니다. 이번에 김효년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, 뒤쪽으로 오 번과 일 번 그리고 사 번, 삼 번, 육 번 결승선 통과한 십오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